안녕하세요. 풍수에서 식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닌 집안의 에너지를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물은 자연의 생명력을 집안으로 가져와서 기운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식물들은 우리의 삶에 좋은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집안에 두면 재물운을 끌어당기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해주는 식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 식물의 풍수적 의미와 어떻게 배치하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지, 또한 관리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식물들이 여러분의 집안에 더 많은 행운과 풍요를 가져다 줄 수 있길 바랍니다. 첫 번째 식물은 몬스테라입니다. 몬스테라는 넓고 둥글둥글한 잎이 특징인 식물로 풍수에서 금전운을 상징하는 식물로 유명합니다. 이 식물은 강한 생명력 덕분에 국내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기운을 안정시키고 집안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특히 현관이나 거실에 두면 집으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몬스테라가 집의 기운을 조화롭게 만들어준다고 보며 좌측과 우측의 균형을 맞춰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몬스테라는 공기 정화 기능이 뛰어나며 주변 환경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집안의 입구나 명당에 배치하면 더욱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식물은 여인초 또는 극락조입니다. 여인초는 그 독특한 외형과 공기 정화 능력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식물입니다. 넓은 잎과 아름다운 꽃이 특징인 이 식물은 집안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며 집안의 기운을 정화해줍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식물이 집안의 사람보다 크면 주인의 기운을 빼앗아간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인초는 집안에서 가장 키가 큰 사람보다 작게 자라도록 주의 깊게 관리해야 합니다. 여인초는 거실이나 서재에 두면 집안의 지혜와 창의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식물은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나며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인초를 잘 관리하면 집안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식물은 금전수입니다. 금전수는 그 이름처럼 엽전 모양의 잎이 특징이며 풍수에서 금전운을 높여주는 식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식물은 공기 정화 기능이 뛰어나고 관리가 쉬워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금전수는 특히 집안의 동쪽이나 남동쪽에 배치하면 좋습니다. 동쪽은 가족과 건강을, 남동쪽은 재물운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금전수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며 집안의 기운을 좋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금전수와 비슷한 모양을 가진 염좌, 크루시아 등과 함께 배치하면 더욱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식물은 경제적 안정과 풍요를 추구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네 번째 식물은 고무나무입니다. 고무나무는 둥글고 안정된 잎과 적당한 높이로 집안의 기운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거실에 두기 좋지만 직사광선을 피하고 잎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고무나무는 강한 생명력으로 집안의 음기를 제거하고 양기를 높여줍니다. 집안의 남쪽이나 동쪽에 두면 특히 좋습니다. 남쪽은 명예와 성공을, 동쪽은 건강과 성장을 강화하는 방향입니다. 고무나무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안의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이 식물은 장기적으로 건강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집안의 에너지를 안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난초입니다. 난초는 풍수에서 예외적으로 좋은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난초는 주인과 생명력을 함께한다고 하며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지만 재물운과 집안의 운을 높여주는 대표적인 식물입니다. 난초는 북쪽이나 동쪽에 배치하면 좋습니다. 북쪽은 지혜와 학문을, 동쪽은 가족과 건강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난초가 잘 자라면 집안의 생기가 가득해지고 이는 가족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또한 난초는 중요한 자리에 배치하면 좋은 기운을 집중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난초는 지속적인 관심과 관리가 필요하지만 잘 자란 난초는 집안의 에너지를 풍부하게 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집안의 기운을 바꾸고 재물운을 높여주는 식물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식물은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올바르게 배치하고 관리하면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식물들이 여러분의 집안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랍니다. 이 식물들을 통해 기운을 정화하고 행복과 재물운을 더불어 끌어들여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